여러분, 은퇴하면 꼭 하고 싶은 로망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말씀하세요. 전원주택에서 살고 싶다. 마당 있는 집에서 텃밭 가꾸고 새소리 들으며 여유롭게. 정말 그림 같은 장면입니다. 저도 그런 상상을 해본 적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현실은 달라요. 오늘은 왜 나이 들어 전원주택을 선택하면 노후가 망가질 수 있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전원주택 고민 중이시라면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모르고 결정하면 정말 평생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전원주택의 로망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침에 나가 마당에서 딴 채소로 밥을 짓고 커피 한잔하며 햇살 받는 느긋한 시간, 얼마나 멋집니까? 그런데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 그 마당 잔디는 누가 깎나요? 겨울 눈은 누가 치우나요? 집이 낡아 지붕이 새면 누가 고쳐야 하나요? 현실은 달콤한 상상과 달리 끝없는 노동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관리입니다. 젊을 때는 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체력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잡초 뽑다 허리 삐끗하고 눈 치우다 미끄러져 다치고, 실제로 이런 사고 시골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농촌 지역에서 낙상사고 비율은 도시보다 무려 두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직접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고 환경이 위험하기 때문이죠. 결국 관리인이나 업체를 불러야 합니다. 그럼 또 돈이 듭니다. 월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이 덧붙다 보면 여유로운 전원생활이 아니라 돈 먹는 하마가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의료입니다. 이건 정말 생명과 직결됩니다. 은퇴 후 가장 무서운 건 사소한 질환이 아닙니다. 갑자기 찾아오는 응급 상황입니다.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것들이요. 이런 질환은 일 분 일 초가 생명을 가릅니다. 아파트에선 응급실까지 택시로 십 분이면 도착하지만 전원주택은 차로 사십 분, 심하면 한 시간도 걸립니다. 이 시간 차이가 바로 삶과 죽음을 나눕니다. 제가 아는 분도 있었습니다. 은퇴 후 전원주택에서 살다가 갑자기 쓰러지셨는데 병원까지 오십 분이 걸렸습니다. 결국 큰 장애를 남기고 말았죠. 가족분들 말씀을 잊을 수 없습니다. 공기 좋은 집에서 살고 싶었는데 그 선택이 우리 인생을 바꿨다. 세 번째는 돈 문제입니다. 전원주택이 아파트보다 싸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지비를 계산해야 합니다.
겨울철 기름 보일러, 장작 보일러. 한 달 난방비가 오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까지도 치솟습니다. 아파트라면 관리사무소가 처리해주는 수리도 전원주택은 전부 개별입니다. 지붕 수리 수백만 원, 보일러 교체 수백만 원. 생각보다 큰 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 팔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은퇴 후 전원주택으로 갔다가 다시 도시로 돌아오고 싶어도 집이 안 팔립니다. 수요가 없으니까요. 팔려고 내놔도 몇 년째 주인을 못 찾는 집이 많습니다. 결국 전 재산이 그 집에 묶여버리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럼 전원주택은 절대 안 되나요? 아니요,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전원주택은 은퇴 후 첫 집이 아닙니다. 젊을 때 아직 건강하고 체력이 있을 때 세컨드 하우스로 잠깐 즐기는 게 현명합니다. 주말마다 내려가서 텃밭 가꾸고 쉬다 오는 것. 이게 전원주택을 가장 즐겁게 누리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 답은 아파트입니다. 병원 가까운 곳, 교통 편한 곳, 관리 걱정 없는 곳. 이게 노후 주거의 정답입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도 의료 접근성이 확보된 아파트를 노후 주거 일 순위로 꼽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결국 안전을 지켜줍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전원주택 로망을 완전히 버리긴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은 전원체험 임대주택 같은 걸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일 년 단위로 임대해서 생활해보고 판단하는 거죠. 살아보면 금방 느끼실 겁니다. 낭만보다 불편이 크다는 걸요. 자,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전원주택은 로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선 관리 부담, 의료 문제, 재정적 위험 때문에 큰 리스크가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전원주택은 잠깐 즐기는 것, 노후의 집은 반드시 병원과 교통 가까운 아파트. 이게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여러분, 노후는 단 한 번뿐입니다. 그 한 번을 실수로 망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꼭 현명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노후 준비, 재테크, 건강 조언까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